안녕하세요, 까로나입니다. 오늘은 캄보디아 말로 가다, 오다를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네, 사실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을 통해서 캄보디아어로 가다를 말하는 방법을 배워본 적이 있습니다. 잘 기억 안 나신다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소품으로 마법의 액자를 준비했는데요. 여기 액자에서 나오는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캄보디아어로 어디 가세요? 이 말은 떠으나, 떠으나 이렇게 말하는데요. 여기서 떠으, 떠으 이 말이 가다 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네, 전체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은 여기 아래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전에 저와 함께 공부해 봤던 것처럼 떠으 동사 뒤에는 장소를 나타내는 명사를 넣어서 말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ខ្ញុំទៅកូរ៉េ, 저는 한국에 갑니다.ខ្ញុំទៅបន្ទប់ទឹក, 저는 화장실에 갑니다. 이런 식으로요. 네, 한편 떠, 가다를 나타내는 떠 동사 뒤에다가 동사를 넣어서 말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뭐뭐 하러 간다. 주어가 뭐뭐 하러 간다. 이런 말을 할 때요. 한국어나 영어에서는 동사 두 개를 연이어서 말할 수 없지만 캄보디아는 가능해요. 참 쉽죠? 예를 들어서 냠, 먹다, 리은, 공부하다. 이 두 동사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ខ្ញុំទៅញ៉ាំបាយ. ខ្ញុំទៅញ៉ាំបាយ. 저는 밥을 먹으러 갑니다.សំណាងទៅរៀនហើយ. សំណាងទៅរៀនហើយ. 썸낭은 공부하러 갔어요. 네, 떠 동사와 함께 배워볼 동사는 먹, 오다, 뭐 동사입니다. 발음할 때 먹과 목의 중간 발음으로 한다는 것을 유의하세요. 먹, 먹.
이 먹 동사는 구어체로 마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캄보디아 사람들이, 실제로 많은 캄보디아 사람들이요, 먹이라고 하기보다 마오라고 해요. 뭐 예를 들어 이리 와, 와 이런 명령어를 할 때 먹 그렇게 하기보다는 마오, 마오 이렇게 더 많이 말합니다. 네, 오다를 나타내는 동사 먹과 함께 배워볼 전치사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삐입니다. 삐는 숫자 이, 둘을 나타내는 말과 발음이 완전히 똑같은데요. 글자가 다르고 뜻도 달라요. 삐, 이 말은 캄보디아어에서 뭐뭐뭐에서 어디 어디부터를 나타내는 전치사로 영어의 from과 같습니다. 네, 전치사 삐가 어디 어디에서 어디 어디부터를 나타내는 말이라고 설명해 드렸는데요. 지금 방금 배웠던 동사 먹과 함께 쓰여서 먹 삐 이렇게 말하면 어디 어디에서 왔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크뇸 먹 삐 꼬레, 저는 한국에서 왔어요. 그리고 크뇸 먹 삐 프사, 저는 시장에서 왔습니다. 장 보고 왔습니다. 아, 이 장 보고 말고요. 네, 제가 어설프게 좀 유머를 했는데요. 제가 예전에 만화에서 봤던 유머예요. 어, 양해해 주시고요. 정신 차리고 다시 공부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어디에서 오셨어요? 어디 갔다 왔어요? 라는 말을 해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설명드린 전치사 삐를 사용해서 뭐 삐나 이렇게 말하면 돼요. 뭐 삐나 이 질문에 대한 답변 크뇸 먹 삐 스록, 크뇸 먹 삐 스록. 저는 시골에서 왔습니다. 크뇸 먹 삐 리은, 크뇸 먹 삐 리은. 저는 공부하고 오는 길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네, 이번 시간에는 캄보디아어의 필수 동사 가다를 나타내는 떠으, 오다를 나타내는 뭐, 그리고 중요한 전치사 삐, 이렇게 세 마디를 배워봤습니다. 중요한 말들이니까요. 꼭 숙지해 주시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까로나였습니다. 주무리블리요.